양자 컴퓨터 관련주 이 큐에스아이가 상한가를 썼습니다. 마침 김정엽 전문가님께서 이 양자 컴퓨터 관련주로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주시기도 했고 오늘 이 타이밍에 여쭤보면 딱일 것 같다 해서 준비해봤는데요. 이미 종가 기준으로 10,000원 넘겨버리는 큰 슈팅이 나오기는 했지만 혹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아직 상방 더 열어둘 수 있을까요, 전문가님?
네, 뭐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 더 갈 것 같습니다. 뭐 지금 분위기가 굉장히 양자 컴퓨팅이 엄청 화려하죠. 그리고 뭐 이제 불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 뭐 상한가에 찍힌 종목을 뭐 다음 뭐 시초가에 바로 사세요 이런 얘기는 못 하겠지만 뭐 이제 더 갈 것 같은가라고 한다면은 지금 양자 컴퓨팅의 이슈는 뭐 계속해서 좀 지속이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우리 이제 딜사이트에서 저와 같이 이제 방송 시청하시고 제 전략대로 이제 투자를 하신 분들은 양자 컴퓨팅이 굉장히 좀 고마운 테마고 고마운 이슈가 되기도 하죠. 우리가 뭐 상한가 이상의 많은 수익들을 제가 이제 표현하는 대로는 거의 뭐 뽕을 뽑은 테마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새로 부각이 되는 종목이 상한가까지 기록이 됐다라고 하는 것은 이 테마와 그다음에 양자 컴퓨팅에 대한 이슈가 여전히 시장에서 가장 주목을 받고 있고 앞서서 말씀드렸었던 지금 시장 자체에 주도주가 없고 시장을 믿으면서 투자할 만한 그런 종목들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재료주들이 더 부각이 될 수 있을 만한 그런 이제 좀 상황들이 만들어졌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큐에스아이가 이제 뭐 새로운 이슈를 통해서, 그러니까 보통은 양자 컴퓨팅 관련된 종목들이 이제 뭐 보안주들, 뭐 IT 솔루션 요쪽 안에서 이제 기업들이 많이 좀 활약을 했었는데 큐에스아이 같은 경우는 오늘 뭐 스웨덴에 있는 로우 노이즈 팩토리라는 기업이랑 좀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다라는 내용들이 이제 시장에서 부각이 됐고, 그리고 그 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양자 컴퓨팅에 굉장히 좀 중요하고 필수 요소인 뭐 저온, 뭐 초전도 물질 이쪽이랑 좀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고 세계에서 이제 그 점유율을 좀 꽉 잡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근데 이제 양자 컴퓨팅 안에서는 그런 이제 좀 초전도 물질, 뭐 초전도 자석, 그다음에 뭐 저온에서의 기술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필수 요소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과거에는 이제 직접적인 양자 컴퓨팅 기술을 가지고 있는 보안주들이 부각이 됐다라고 한다면은 우리나라 안에서는 이제 신성 델타테크라는 초전도체 그 관련된 대장주들이 먼저 반응을 했고, 그 다음에 이런 테마들이 이어지면서 시장의 분위기가 이렇게 좀 전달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양자 컴퓨팅에 대한 이슈는 지금 뭐 미증시 안에서도 엄청나죠. 관련된 종목들은 뭐 2개월, 3개월 사이에 400% 상승률이 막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트럼프가 당선이 된 이후에는 양자 컴퓨팅에 대한 또 그 정책적인 수혜들도 받을 수 있는 상황인데, 거기에 이제 구글 같은 경우도 이제 막 새로운 발표를 하면서 양자 컴퓨팅에 대해서 굉장히 좀 기대감을 키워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 증시 안에서도 지금 계속해서 양자 컴퓨팅 관련된 종목들을 찾으려고 하고, 그다음에 같은 테마 안에서 연결고리를 지을 수 있을 만한 부분들을 계속해서 좀 찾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장에서 테마 종목이 한 테마가 굉장히 좀 강하게 임팩트 있게 꽂힌다라고 하면은 거기에서 계속 새로 파생되는 이슈들을 파고들고 파고들고 해서 새로운 테마주를 확장을 시키는 그런 국면들이 나오죠. 그러니까 지금이 양자 컴퓨팅 안에서는 그런 국면이 되고 있지 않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아래에 나가 있는 것처럼 뭐 양자 컴퓨팅 관련된 종목이 연일 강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큐에스아이도 일단은 1차적으로는 수혜주가 되지 못했지만 지금 이런 테마의 확장에 의해서 좀 새롭게 부각이 됐고 바닥에 있는 저가 종목이다 보니까 그런 수급들이 또 단기간 안에 쏠리면서 오늘 하루 만에 상한가가 터지지 않았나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해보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차트를 보시면은 큐에스아이가 뭐 과거에는 이제 on-device AI 아니면 on-sensor AI 뭐 이쪽으로 이제 시장에서 부각을 받을 수 있을 만한 그런 기업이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그동안에 나왔었던 대량 거래량이 조용했었던 대량 거래량이 최근에 터졌고 터졌었던 이슈와 그다음에 상승률에 대한 특징주 이슈를 본다라고 하면은 앞서서 말씀드렸던 양자 컴퓨팅이라는 이슈로 이렇게 좀 다시 편입이 됐기 때문에 새로운 테마를 가지고 급등하고 상한가를 가는 이런 모습들을 좀 보여줬었죠. 그래서 저는 이제 뭐 워낙 바닥에서 첫 반응이 세게 터졌기 때문에 뭐 지금 이거를 뭐 사면은 더 갈까요? 라고 한다면은 저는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더 갈 것 같아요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우리는 이렇게 상한가가 나온 종목을 매수할 필요는 없겠죠. 그러니까 큐에스아이라는 종목은 그냥 오늘 특징주로 보면서 아, 양자 컴퓨팅 이슈가 아직까지도 이렇게 세고 새로 부각이 되는 종목들은 이렇게 한 방에 상한가도 가버리는구나, 이런 시장의 흐름과 테마의 흐름을 좀 잘 알고 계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봤었을 때는 이 양자 컴퓨팅 이슈의 안에서 부각을 받을 수 있는데 덜 올라간 종목들, 그러니까 이제 부각이 되면서 큐에스아이처럼 오늘 상한가로 치고 올라가거나 하루 만에 뭐 15%, 20% 급등으로 치고 올라가는 이런 종목들이 분명히 존재를 한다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이제 좀 단기적으로 빠른 결과치를 내고 싶다라고 하면은 그런 종목들을 잘 찾아내는 게 우리의 과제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제 나름대로 제가 생각하는 그런 후속주들은 뒤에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양자 컴퓨팅이 아직은 뭐 확실하게 살아있다, 이런 부분들을 잘 인지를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양자 컴퓨터 강세가 이어지면서 테마가 확장되고 또 후속주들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양자 컴퓨터 이슈도 지속될 것 같고 이 종목도 앞으로 더 갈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주셨지만요. 이미 상한가가 나온 큐에스아이보다는 아직 덜 오른 관련 종목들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김정엽 전문가님과 끝까지 함께 하시면서 그 종목에 대한 힌트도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